구월 오일 토요일 묵상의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오백이십사 장 일 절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갈 길을 밝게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돌아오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찬양의 기도, 찬양의 기도입니다. 성경 본문은 사무엘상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본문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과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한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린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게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아멘. 묵상을 위한 질문. 한나의 노래 내용을 들어볼 때 한나는 개인적으로 어떤 은혜를 얻었습니까? 깊은 묵상, 묵상의 시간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기도에 큰 어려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어떻게 기도하는지 잘 모르겠다고, 기도를 하는데 이 삼 분만 하면 기도할 말이 없다고 이렇게들 이야기합니다. 기도가 유익하다, 기도해야 한다 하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기도를 하려면 말문이 막힌다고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찬양을 부르라고, 찬양도 곡조 있는 기도니까 기도가 막히면 찬양 부르면 된다고 이 말은 들었어요. 하지만 막상 하려면 그게 또 안 됩니다.
기도의 말문이 막혔습니다. 찬양의 기도도 하기 쉽지 않습니다. 왠지 기도를 하려면 잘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 가운데 이런 분을 본 적이 있습니다. 뭔가를 향한 찬양이 입에서 끊이지 않는 겁니다. 뭘 먹었나 봐요. 먹었는데 너무 좋았다고. 홍삼 좋죠? 아, 좋구나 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내가 홍삼을 먹었는데 그것 먹고 난 이후로 몸이 너무 좋아졌다고 하면서 홍삼에 대한 찬양이 입에서 끊이지 않는 겁니다. 꼭 먹어보라고 열심히 이야기합니다. 홍삼의 효능, 그 유익, 그리고 어떤 홍삼이 좋은지 진품을 가리는 방법까지도 줄줄이 다 깨고 있습니다. 어느 대학교, 어느 교수가 이렇게 말했다고까지 하면서 찬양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막상 기도를 하려면 되지 않는다고요? 희한한 거죠. 홍삼에 대한 찬양은 그렇게 잘하면서 왜 하나님에 대한 찬양은 못하는 것일까? 하나님 만나서 너무 좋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걸 못합니다. 답답하죠?
오늘 설교, 오늘 말씀의 제목 찬양의 기도. 찬양의 기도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홍삼의 유익에 대해서 입이 마르도록, 입에 침이 마르도록 자랑하면서 설명하듯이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찬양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내가 뭔가를 먹고서 뭔가를 사용하고서 너무 좋았던 것이 있습니까? 그에 대해서 진짜 좋다고 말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랬다면 얼마든지 찬양의 기도를 드릴 만한 능력이 있는 겁니다. 기도 어려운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너무 좋습니다. 저에게 이런 이런 일, 일을 해 주셨기에 아, 좋습니다. 말씀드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지난번에 이렇게 이렇게 해 주셨듯이 이번에도 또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어려울 거 없습니다. 오늘 본문 한나의 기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나가 직접 한 기도의 내용으로 오늘 본문이 구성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일 절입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니 내 입이 내 원수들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사무엘의 출생 이야기 사무엘상 열자마자부터 나오는데 이 출생 이야기의 클라이막스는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낳지 못했던 아들을 낳고 난 다음에 너무 기뻤습니다. 그 기쁨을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무엘 출생 이야기의 클라이막스입니다. 사무엘을 낳았다 하는 사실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면서 너무너무 기뻐하는 것, 이것이 클라이막스입니다. 한나가 왜 이처럼 기뻐하고 있습니까? 물론 아들을 낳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러한 일을 통해서 한나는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지, 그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내 삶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직접 체험하고 그것이 너무 감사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기쁨을 기쁘다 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 기쁩니다. 하나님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게 기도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대조적으로 이야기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용사가 나오고 넘어진 자가 나오는데 대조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힘 있는 용사이지만 힘이 빠진다. 넘어졌어요. 힘이 약해가지고 그 사람이 힘으로 띠를 띈다. 역전의 상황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풍족하던 자들이 빈궁해지고 주리던 자들이 다시는 주리지 않는 풍족한 상태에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대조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이 아이를 낳게 되고, 아이를 많이 낳았던 여인은 몸이 쇠약해져서 시름시름 앓게 된다. 이렇게 대조해서 기도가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서 한나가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역전의 은혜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없던 자가 있게 되고 있던 자가 없게 되는 그런 역전의 은혜가 일어날 수 있다. 그 원동력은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기도하면 없던 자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들이 없었는데 나와보라고, 아들 낳을 수 없는 여인이었는데 아들 낳지 않았냐고, 내가 기도했기 때문이라고. 많은 것을 가진 자 기도하지 않으면 다 잃어버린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기도에서 시작됩니다. 없습니까? 없어서 괴로워할 것이 아니라 없으니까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라고. 기도하면 다 이루어진다. 나보라고. 내가 직접 체험했다고. 우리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시고 기도하면 다 들으신다. 이걸 오늘 본문 한나가 기도하는 가운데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구 절입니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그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신다. 악인들은 더 이상 말을 못하도록 꽉 눌러버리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한나가 살아보니까 이런저런 일 겪으면서 믿는다고 했지만 되는 일도 없고 답답하고 억울한 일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막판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보니 아, 아니구나. 결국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를 세워주시고 그렇지 않은 자를 넘어뜨리시는구나 하는 은혜를 깨달아 알았습니다. 지금 당장은 세상 돌아가는 일이 불합리해 보이고 답답하게 깝깝하게 느껴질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라고. 나도 내 인생 왜 이럴까? 너무 속상하고 원통하고 화가 났을지라도 그래서 하나님 앞을 떠나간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했더니만 결국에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아들을 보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았냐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어쩌라고요? 기도하라는 겁니다. 슬프냐고, 억울하냐고, 원통하냐고, 답답하냐고, 깝깝하냐고. 그때가 바로 기도할 때라고 말씀해 주겠습니다. 기도하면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다 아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으로 채워주신다 라고 한나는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나는 한나처럼 기도하고 있고 한나처럼 찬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아이를 낳지 못했던 때에 슬프고 억울하고 원통해하고 격분했던 그러한 상태에 여전히 머물러 있는 것입니까? 한나, 슬프고 원통하고 화가 났을지라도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럴수록 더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한나의 모습을 기억하시고 기도하는 사람 한나, 한나가 아 그랬구나 하고 알고 끝낼 것이 아니라 아 한나처럼 기도해야지, 그 사실을 깊이 깨달으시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한나처럼 찬양의 기도를 올릴 수 있게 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입니다. 적혀져 있는 기도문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겠습니다. 주님, 눈물의 기도가 기쁨의 찬송으로 변화될 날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딛게 하소서. 아멘. 고백과 다짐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는 한나의 모습 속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때문에 계속해서 몰아닥치는 태풍 때문에 마음이 불안하고 답답하고 참 힘듭니다. 교회에 나갈 수도 없고 모든 일상의 일들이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저희들, 하나님, 저희들의 형편과 처지를 다 아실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을 이 고난의 자리에서 건져내 주옵시고 다시 기쁨으로 찬양하고 믿음으로 교제할 수 있는 그 은혜의 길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일이 주일이지만 교회 나올 수 없는 답답한 현실, 하나님 그보 보살펴 주옵시고 온라인 예배이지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예배를 준비할 수 있는 오늘 토요일 될 수 있도록 주여 돌보아 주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시면 코로나 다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코로나 저희들 가운데서 물리쳐 주옵시고 다시 건강한 일상을 회복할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주여 돌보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